서울행정법원이 명지학원에 대한 회생 절차를 폐지하면서 최악의 경우 명지학원 파산 가능성까지 거론되고 있습니다. 일단 학교법인 측은 명지대, 명지전문대학 통합을 골자로 회생 방안을 마련, 다음 달 말까지 다시 회생을 신청한다는 방침입니다. 하지만 법원이 이를 받아들이지 않을 경우 파산 수순을 밟을 가능성도 있어 교육당국도 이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현재 명지학원이 운영하는 초중고 학생 수는 이천육백육십삼 명, 명지대, 명지전문대학 학생 수는 이만 팔천사백사십사 명입니다. 명지학원이 파산한다면 초중고 학생들은 전학 배정이, 명지대, 명지전문대 학생들은 인근 학교로의 특별 편입학이 예상됩니다. 현행 고등교육법 시행령은 폐교 대학 학생들이 다른 학교 동일, 유사 학과로 편입할 수 있도록 명시하고 있습니다. 실제 명지대가 폐교하면 교육부는 먼저 인근 대학에 협조 공문을 보내고 동일, 유사 학과로의 특별 편입학을 추진하게 됩니다. 이때 이들 학생을 수용할 대학의 동의가 있어야 가능합니다. 학생 선발권은 원칙적으로 대학에 있기에 교육부가 편입학을 강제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지난달 법원에 의해 파산 선고가 내려진 전남 광양의 한려대도 재학생 사백십이 명에 대한 인근 대학으로의 특별 편입학이 추진되고 있다.